우리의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죠. 우리의 행위로 인한 구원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루어진 구원입니다. 근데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어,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 구원을 이루어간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어, 이 구원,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로 입었으니 그 구원을 사랑과 은혜로 구원을 입은 구원받은 성도답게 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이루라는 앞에 항상 복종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구원받은 성도가 살아야 할 삶의 모습이고 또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앞에서 우리가 에베소서에서 말씀을 삼 장에 묵상했던 것처럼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복음에 합당하게 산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사는 거죠. 그래서 성령으로 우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할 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가 내 마음에 계시게 하자 하라는 그러한 바울의 기도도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처럼 여러분들은 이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구원받은 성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며 살아야 하는데 그 복종을 위하여 뭐가 필요한가? 두렵고 떨리는 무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대로 살지 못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는 주일 오후 예배 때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이런 마음가짐이 필요하다는 거죠. 단순히 무섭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마음을 헤아리면 감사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두렵고 떨리는 마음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공의의 하나님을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기만 한 게 아니라 공의로우신 분이라고. 그래서 죄에 대하는 철저히 응징하시는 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푸시지만 회개하지 않는 심령은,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걸 성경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에 합당하게 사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 절에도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러잖아요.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란 말씀이 뭐겠어요? 내 마음을 다스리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거잖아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산다는 그런 고백으로 내 삶의 주인이 예수가 되어짐을 고백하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내 안에 예수가 계셔서 예수가 내 삶의 주인이 되실 수 있도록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을 다스리시는 이가 성령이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진 말이 뭐냐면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니라고 말합니다. 내 안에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항상 내 안에 계시면서 일을 하시는데 그 일을 하면서 내가 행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일하시면서 궁극적으로 나는 가만히 냅두고 하나님 홀로 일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행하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하려니까 뭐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심어주시고 그리고 그 기뻐하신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행하며 살 수 있도록 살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거든요. 그게 우리는 항상 우리의 삶 속에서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에서 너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 있는 자 같이 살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았어요? <coughs> 근데 그 말씀 가운데 어리석은 자가 말고 지혜 있는 사람처럼 살으라고 말씀하시면서 주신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해라 라고 말씀하잖아요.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의 뜻을 떠나 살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않고 살아요. 내 마음대로 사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지혜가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이해하고 분별하면서 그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일컬어 말씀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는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니까 그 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그 뜻을 실천하고 이루며 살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라고 말씀도 주신 것이고 그 하나님의 뜻을 말씀으로 주신 거잖아, 우리에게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힘쓰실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대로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순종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건 없어요. 사울 왕에게 사울, 사무엘이 불순종했던 사울 왕을 꾸짖을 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수양의 기름보다도 순종을 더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항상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살자고 외치기도 하고 기도도 하는데 그 방법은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순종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말씀하잖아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하잖아요. 그 믿음에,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지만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늘 말씀드리지만 품사적으로 무슨 추상명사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우리들에게 믿음은 동사여야 한다. 품사로 본다면. 그래서 내가 믿음으로 사는, 행동되어지는 그게 믿음이단 말이에요. 믿음은 그래서 우리의 순종으로 행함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하기 때문에 야고보 사도는 믿음, 행함이 없는 믿음은 곧 죽은 것이다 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 우리 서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살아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 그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 내 안에서 내 삶의 현장에서 그대로 언약이 성취되어지니까 그게 곧 우리의 믿음도 살아있는 믿음이 되는 거죠. 말씀이 살아있는 것처럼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 때 내 믿음도 살아있는 믿음이 되는 거고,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야 그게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복이 되는 거죠. 열매 맺는 삶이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십사 절에 말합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라고 말씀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에는 원망이나 시비, 불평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드렸죠. 우리가 마음속에 원망이 찾아오거나 다툼이 있거나 시비가 생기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요? 내 생각 때문이라고요. 내가 모든 것을 생각하고 판단하고 무슨 일을 하려고 할 때 내가 중심이 되면, 내가 중심이 되어 있어지니까 뭐에 불평도 할 수 있고 시비, 다툼이 생긴단 말이에요. 내, 나는 내 중심, 너는 너 중심. 그러니 둘이 하나가 될 수가 없죠. 다툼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나 나도 너도 우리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어질 때 그 하나님의 뜻을 같이 함께 찾고 그 말, 뜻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계시되었으니 동일하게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고자 힘쓰시면 우리 모두는 자연스럽게 하나가 될 수밖에 없죠. 시비가 없는 거예요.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중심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 주인이 되시니 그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사는 거잖아요. 거기에 원망이 있을 수가 없죠. 모든 되어지는 일이 혹여라도 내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힘들더라도 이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는 믿음을 갖게 되면 원망과 불평이 없어지죠. 오히려 힘들고 어려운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는 거잖아요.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그런 어려움과 힘든 고난이 있어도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갔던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이 원망과 시비가 없이 감사와 찬송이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오 절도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라고 하죠. 왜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야 하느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그게 곧 흠이 없고 순전한 모습으로 라는 말씀을 표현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죄로부터 멀어지는 거잖아요. 여러분, 불순종이 뭡니까? 말씀에 따라 살지 않는 게 불순종이잖아요. 그 결과가 무엇이에요? 죄입니다. 그 죄의 삯은 사망이고요. 근데 우리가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나님 말씀을 살아야 하는 것처럼 우리는 흠이 없고 순전한 모습을 이루어가는, 즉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이게 거룩하고 흠이 없는 거잖아요. 구별된 거, 거룩한 거 구별됨이라 그랬지 않았습니까? 흠이 없어. 이거 죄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삶에 흠이 없을 수밖에, 그런 우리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순종하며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것으로 인하여 무엇이 이루어지느냐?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그러잖아. 이 세상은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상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 세상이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들 앞에서 우리는 거룩하고 흠이 없이 살아서, 세상 사람들은 자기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 헤아리지 않고 그저 자기 기쁨을 위하여 산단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을 이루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그래요. 그 많은 세상 사람들 앞에 우리는 뭐로 나타난다? 빛으로 나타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빛은, 이 빛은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물론 어둠을 물리치는 게 빛이죠.
이 빛, 여기서 말하는 빛들로 나타낸다는 말은 다른 말로 바꾸어 말하면 본이 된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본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본이라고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물론 믿음의 본이죠. 믿음의 본인데 그 그냥 단순히 믿음의 본이라고 표현하는 것, 내부적으로 들어가 보니 앞에서 말한 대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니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런 인물들이 우리가 지금 주일마다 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바울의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사도 바울이 그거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앞에서 지금 불신자들이에요. 그 불신 예수를 부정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전하면서 단순히 전할 뿐만 아니라 그의 삶의 모습으로 저들에게 그 믿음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감옥에 갇혔는데도 하나님의 사랑을 찬송하면서 감사할 때 옥문이 열리고 이게 보여지는 거잖아요. 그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지켰던, 감옥에 가두고 지켰던 간수들이 여러분 변화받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유라굴로, 지난주에 말씀, 뭐 유라굴로 풍랑을 만난 그런 사람들 얼마나 두려워요. 무섭잖아요. 근데 저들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린 안 죽어. 안심해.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야. 나는 그런 하나님으로 믿어. 이게 뭡니까? 바울의 믿음을 저들에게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보여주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가족들 앞에서도 내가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사람됨을 보여주어야 하고 가족 간에라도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웃에게도 보여야 하고 직장의 동료들에게도 보여야 하고 세상 사람들 앞에 여러분의 믿음이 보여져야 되는데 그 보여지는 빛으로 보여지는 게 무엇이에요? 행함이거든요. 그게. 그게 순종이고요. 거룩함이고 흠없고 이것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앞에 팔 절 구 절에서도 묵상했던 것처럼 우리를 뭐라 합니까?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라고 말하고 빛의 열매를 맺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 열매가 뭡니까? 자녀처럼이 뭡니까? 빛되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항상입니다. 이건 항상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 하나님의 자녀, 그 말씀하는 것처럼 빛으로 말씀하는 난 빛의 자녀다. 그러니 내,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빛의 자녀답게 뭐에 살아가는데 그 삶의 모습이 결과적으로 뭐냐? 거룩하고 흠이 없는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아름다운 믿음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십육 절에 생명의 말씀을 밝혀라고 말하잖아. 그 빛으로 나타나는 게 뭐냐? 생명의 말씀을 밝힌다는 게 뭐예요? 말씀대로 내가 사는 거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 하나님은 말씀을 이렇게 이루시고 있어. 이거를 저들에게 밝혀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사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하나님의 말씀에 밝, 밝혀라는 말이 붙잡혀 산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는 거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그 붙잡혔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을 말씀에 붙잡혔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살면서 결과적으로 무엇을 합니까? 주 앞에 그리스도의 날에 그러잖아요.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간혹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누구도 누구를 막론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 앞에 마지막 날에 서게 되는 거예요. 그 심판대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은 자로, 하나님 나라로, 그, 그 구원받지 못한 불신자들은 저 영원한 지옥불로 갈라지는 거 아니겠어요? 구별되는 거잖아요, 이게 마지막 때가. 그때 여기 바울이 말하는 자랑이 되게 하려 함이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주 앞에 서는 날 기쁨이 있길 원한다는 거예요. 기쁨이 있기를. 여러분들도 주 앞에 서는 날 기뻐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뻐함으로 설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하나님의 기쁨이신 것처럼 그 하나님의 기쁨은 곧 나의 기쁨이 되어야 하지 않겠냐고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찬송할 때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는 예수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를 믿은 것이, 그 말씀대로 산 것이 결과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그게 우리들의 바람이고 믿음이고 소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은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린다라고 하는 말씀이면 내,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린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 앞에 뭐라고 그랬어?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라고 말합니다. 저들의 믿음과 섬김 위에 자기의 전제로 드린다는 거예요. 즉 이 말의 의미는 뭡니까? 내가 이 복음을 전하며 너희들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을 바르게 가르치며 목양을 했는데 그 목양을 한 그 자신의 마음은 어떤 마음? 순교적 정신이었다는 거죠. 내가 생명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내 목숨을 바치더라도 전제로 드리는 자체가 그런 거니까. 그렇더라도 나는 너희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 순교적인 각오를 가지고 그들과 함께 기뻐한, 앞에서 나의 기쁨이 되길 원한다는 건데 자랑이 되길 원한다는 것처럼 나의 자랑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너희들의 기쁨, 너희들의 자랑도 함께 함께 주님 앞에 그렇게 서기를 원한다는 이야기죠.
저도 늘 기도하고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지만 우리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도 마찬가지, 주님 오시는 날에 그 앞에 서는 날에 우리 함께 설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십팔 절에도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기뻐하라라는 명령인 것, 명령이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기뻐하느니라, 기뻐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나도 기뻐하는 것처럼 너희도 기뻐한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나도 기뻐, 기쁘길 원해. 근데 너희들도 기뻐하라는 거예요. 기뻐하고 기뻐하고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다 그 말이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가 나의 기쁨이고 나의 자랑이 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보다 예, 뭐라 할까, 피곤할 수 있어요. 좀 힘들 수도 있죠. 이런 이 새벽에 다른 사람들은 깊은 잠에 빠져 편안히 쉬고 있을 시간인데 여러분들은 잠자리에서 일어나서 이 아침에 이곳에 와서 예배하는 것, 여러분 결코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육체적으로 보면. 그러나 육체적으로는 피곤할 수 있고 힘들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기도하면서 마음에 뭐가 와요? 기쁨이 오잖아요. 그 기쁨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이 기쁨 뭐에 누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 나라 가서만 누리는 기쁨과 자랑이 아니라 이 세상 사는 동안 이미 우리는 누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누림이 오늘도 하루의 삶의 현장에서도 이루어져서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주 안에서 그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를 지키셔서 지난밤 평안하게 보내고 이 아침 건강의 잠에서 깨어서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주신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을 깨닫게 하셨으니 오늘도 흠이 없고 거룩한 모습으로 아버지 앞에서 살아 아버지께 영광이 되어지고 세상 사람들 앞에는 빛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본이 되어줄 수 있는 한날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한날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가는 곳마다 하는 머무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동행하시면서 도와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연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간구하는 기도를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그 마음에 소원하고 있는 것, 또 저들이 처하여 있는 모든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 주께서 저들의 간구하는 기도에 꼭 필요한 은혜를 응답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힘들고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육신적인 연약함으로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병상에 누워 또 입원 치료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친히 찾아가셔서 어, 모든 몸을 고쳐주시사 건강한 몸으로 일상의 삶으로 돌아와 함께 예배하며 영광 <coughs> 돌릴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한 날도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지켜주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 행복한 한 날을 사시기 바랍니다.